안녕하세요. 저는 인하대학교 문과대학 문화콘텐츠 문화경영학과에서 일하는 육상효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주로 이야기를 쓰기도 하고 창작하기도 하고 연구하기도 하고 또 주되게는 학생들한테 가르치기도 해서 제가 그동안 이야기에 대한 생각들, 그것을 과연 어떻게 이야기를 쓸 수 있는가, 그런 관점에서 한번 생각들을 정리해 본 책입니다. 제가 대학에서 한 20년 가까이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데, 주로 이야기, 다른 말로는 스토리텔링이라고 하는 것들을 주로 가르치고 있는데, 좀 더 학생들에게 정리된 수업을 하고 싶은 욕심에 그동안 나온 생각들을 정리해서 이걸 교재로 수업을 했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으로 이 책을 쓰게 됐습니다. 앞부분은 도대체 우리의 삶에서 이야기가 무엇인가, 그런 것을 저는 제 용어로 인문학적 관점이라고 그러는데, 과연 이야기는 무엇이고 이야기는 우리한테 왜 필요하고 어떤 이야기가 좋은 이야기고 이야기를 우리는 어떻게 대하면서 살아야 되나, 이런 것들을 좀 말하고 싶었고요. 세 번째인가 네 번째 수업부터는 좀 더 집중적으로, 그러면 가장 처음에 어떤 준비를 해서 어떻게 한 줄을 쓰면서 100페이지, 200페이지의 이야기로 발전시킬 수 있는가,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일종의 매뉴얼 혹은 워크북 같이 썼습니다. 예. 좋은 시나리오는 재미가 있어야겠죠. 근데 이제 그 책 안에도 재미가 무언가라는 것을 말하는 부분이 있는데, 재미란 이제 제일 첫 번째로 사람들의 마음, 그 감정을 흔들 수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. 이제 또한 중요하게는 주제적으로 적어도 하나의 시나리오가 혹은 그 시나리오가 기반해서 한 영화가 그 관객이나 독자들의 마음에 말을 걸 수 있으면은 그 지적으로 그 사람들을 자꾸 자극하고, 결과적으로는 한 개의 시나리오의 관점, 내가 보기에 인생은 난 이런 것 같아 라고 얘기하는 시나리오가 좋은 시나리오랍니다. 그래서 그런 시나리오를 읽으면은 자기의 인생관과 비교해 보게 되고, 그러면서 재미와 함께 유익한 경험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
학생들에게 이제 시나리오를 가르치면은 학생들이 그런 얘기를 제일 많이 합니다. 교수님, 생각이 안 납니다. 지난주에 내내 생각했는데 생각이 안 납니다. 그럽니다. 저한테도 그런 순간이 있고요. 그런데 그때마다 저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. 생각이 안 나는 거는 그냥 이렇게 감나무 밑에 누워서 입을 벌리고 감이 떨어지기를 기다리니까 생각이 안 나는 거고, 생각이 나게 하려면은 무엇이 필요한지 알아야 되고, 계속 자기 두뇌를 자극해야 돼. 필요한 자료들을 찾아본달지, 필요한 사람을 찾아보고 그들과 얘기를 하고, 그리고 무엇이 필요한가 또 책을 뒤져보고, 이런 과정에서 두뇌가 계속 자극되면서 좋은 이야기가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쓰다가 벽에 부딪히면은 도서관에 가서 책도 많이 빌리고, 아마 제가 책을 많이 빌리는 사람일 텐데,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제 두뇌를 자극하고, 항상 직접 와서 책을 빌리고, 빌렸다가 가는 과정 속에서도 생각이 그 주제에 집중되기 때문에 그때도 좋은 경험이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밖에서 영화 작업을 할 때도 시나리오에 대해서는 제가 직접 어디 부산에 있는 누구를 만나야 된다 그러면은 어떤 감독님들은 이제 대신 사람을 보내기도 하는데, 저는 제가 직접 갑니다. 왜냐하면 가는 기차 속에서 좋은 생각이 날 확률이 많기 때문입니다. 그냥 이제 그동안 수업 내용 같은 거를 정리하는 거라 특별히 어렵지는 않은데, 아무래도 이제 제가 뭐 학교에서 수업도 하고 또 그동안에 간간히 영화 작업도 하기 때문에 시간이 없는 게 저한테는 제일 힘들었고요. 그리고 수업한 내용들을 이제 노트로 정리를 하면서 책에 대한 기초를 설계하는 과정에서 아, 내가 수업을 진짜 엉터리로 했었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좀 괴로울 때가 있었습니다. 왜냐면은 글로 정리해보면 그것이 얼마나 비논리적이었나를 알기 때문에, 그래서 그 공백을 메워가는 작업이 책에서 많이 됐었고요. 그러면서 이제 그동안 같이 수업을 했던 학생들에 대한 미안함이나 죄책감 같은 것들도 극복을 해야 됐었습니다. 네. 특별한 역량이 필요하다고 생각은 안 하는데, 이제 스토리를 쓴다, 글을 쓴다 이러면은 수학을 안 해도 되는 줄 알거든요. 근데 제가 밖에서도 기성 작가들한테 이제 가끔 특강을 할 때도 그런 얘기들을 하는데, 이야기를 설계할 때는 굉장히 논리적인 과정이기 때문에 그 논리적인 과정에서 설계가 끝났을 때 자기의 감수성 같은 것들이 이제 그 다음에 건축으로 치면 설계까지는 수학이고, 설계 위에다 이제 장식을 한달지, 아름다운 색을 입힌달지, 디자인을 한달지 이런 것들이 감수성인데, 스토리를 쓴다는 사람 중에는 이 감수성만 있으면 되는지 알고 접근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렇다 보면 설계가 안 되거든요. 설계가 처음에 안 되다 보니까 그냥 포기한달지 중도에 그런 일이 많기 때문에 처음에 논리적인 작업을 견딜 수 있을 만큼 논리적인 책들을 저는 많이 읽어야 된다. 이미 사람이 뭐 한 성인까지 살아오면은 그 안에는 어느 사람이 누구에게든지 그 이야기로 쓸 수 있는 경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다만 그거를 최초의 논리적인 작업의 벽을 넘어서야지 자신의 아름다운 감수성들을 발휘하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처음 시작했으면은 무엇이든지 짧은 것인지 긴 것인지 꼭 끝내야 되는 겁니다. 끝내는 경험이 본인을 결국 작가로 만들어 줄 겁니다. 네.